이곳은 가우디의 스승이 지은 건물 쌍파우디, 산 파우 병원입니다. 아니, 책이 참냐고. 너무나 예쁜 병원 건물입니다. 천구백십이라고 써있네, 저기. 어.
음, 음,
가우디가 똑같은 모더니즘 건축을 만들었다 해서 왜 건축 제가 제가 필요했던 재물 한 마리 한 마리 소도 맞추고 말도 맞추고 양도 맞추고 근데 사라지지 않아요. 왜냐?
까사밀라.
기술로 영국의 엘리베이터 태어났던 그리고 화장실에 비데도 만들어놨고
오,
기술들을 조금씩 조금씩 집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밀라라는 곳은요, 얼마나 약 창문은 삼백삼십여 개가 다 다른 길이를
어. 이 카페는 까사밀라 이 층에 있는 카페입니다. 벽이 지금 천장이 다 공, 어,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가격도 설명해. 가격도 설명해줘. 하나에 만 원이래.
자, 여기 우리 오렌지 주스를 마시러 들어왔는데 오렌지를 짰어요. 자, 두 잔에 십삼 유로입니다. 엄청 비싸요. 까사밀라, 밀라의 저택인데 가우디의 작품입니다. 가우디가 밀라의 집을 지으면서 밀라와 틀어져서 다시는 개인 일의 작품을 하지 않겠다고 했답니다. 굽이치는 파도 모양을 형상화하고 저 쇠로 된 구조물은 해초를 의미한다고 합니다. 구엘공원에 왔습니다.
구엘의 관계는요, 그 옛날 가우디의 스물일곱, 스물여덟 넘어가면서 가구 공방에서 알바했을 때부터였어요. 그래서 건축가로 먼저 이렇게 취업을 했던 게 아니라 일자리를 찾아가면서 가구를 만들며 지내고 있는 와중에 이제 가우디의 공직자하다가요, 파리에 출품을 하게 되었던 것인데 그게 기회, 기회가 되죠. 그래서 이 돌을 많이 파헤쳐야 되는 것에 가우디가 돌을 버리지 않기로 하죠. 자연의 선물이다. 공간으로 활용하자. 그래서 지금 우리가 들어갈 곳은 시원한 동굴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 자연과 어울려지는 곳을 따라가 만나보실 수가 있게 되고,
와, 와,
뿌리를 이용하고
음,
뿌리가 파고들어서 수백 가지로 잔가지가 뻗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곳을
야자나무를 형상화했다고 합니다. 바르셀로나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. 이게 돌로 만든 벤치가 쭉 있습니다. 구엘공원에 있던 가우디의 집이라고 합니다.
모두 몸 하나만 올라오시게 됐을 때요. 우리가 다시 만날 장소가 까사가우디 앞이에요. 이따가 이제 여기 앞에서 만난다라는 거. 그래서 이렇게
아,
아, 저 아래에 가서 제가 전체 설명 안 해드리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는 이유는 여기선 오르내리고가 가능해서 위에 보시면 여기 내려갈 수 있어요. 여기 아래로 가면 바로 밑에 올라올 수 있어요. 내려갈 수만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곳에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길은요. 저 다시 계단 따라 올라가고 올라가고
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벤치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긴 벤치로 기네스북에 올랐다고 합니다. 이렇게 길어요. 이렇게, 이렇게.
Aquela mulher está sempre aí para cima de ti, caramba.
Ela já sai, acho que é só um vídeo.
기다려. Ok, bora, bora, bora.
얘가 어. 너무 멋있습니다.
靠近那边儿上地铁，靠近那边儿，靠，往进面靠边儿点。
Este triángulo que se va como abriendo, ¿ves que como
啊。
와.
A lo mejor por la línea, ¿eh? Lo ves, pero viven un montón de
까사 바트요. 아직도 앞에 사람들이 잔뜩이네.